반갑습니다, 여러분. 이번 소방공무원 시험에서 떨어지신 분들 계십니까? 그분들에게 꼭 보여드리고 싶은 말씀입니다. 떨어지신 분들에게 말씀드릴게요. 떨어진 지 얼마 안 됐으니까 내년 시험까지 시간이 많이 남았죠? 그렇다고 생각하시면 큰 오산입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컴알 1급만 따는데 2달입니다. 그리고 필기 과목 5과목, 기본서와 기출문제, 모의고사까지 풀어야 됩니다. 체력 5과목을 다 준비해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작년 10월 달부터 올해 2020년 6월 20일 날 시험 날까지 공부를 해왔던 것에 대해서 제가 한번 추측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작년 10월 달쯤 됐을 때 공부를 열심히 하고 계셨나요? 혹시 이렇진 않으셨습니까? 시험 공고 전까지 공부량이 적다는 거죠. 시험 공고가 나지 않은 상태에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시험 기간이 많이 남아있는 것 같고 지친 상태라서 공부를 이렇게 조금씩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다가 1월 달에 시험 공고가 뜨는데 몇 명을 뽑고 필기는 언제 치고 시험 일정이 나옴에 따라서 갑자기 공고와 함께 공부를 많이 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3월 달에 시험을 쳐야 되는데 한 2월 달부터 코로나가 발병합니다. 그래서 코로나 때문에 시험이 연기가 되고 여러분들 공부에 대한 집중이 조금 떨어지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공고 이후에 코로나 이후부터는 공부량이 조금 줄어들게 되는 거죠. 그러다가 5월 달이 되기 전에 시험일이 6월 20일로 고정이 됩니다. 그때부터 또 열심히 쭉 하는 거죠. 왜? 시험이 한 2달밖에 안 남았으니까 갑자기 발등에 불 떨어졌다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이게 바로 제가 생각하는 여러분들이 떨어졌을 때 공부했다고 생각되는 공부량입니다. 이렇게 조금 하다가 공고 떴을 때 조금 많이 하다가 천천히 내려오다가 코로나 연계되고 나서 마음이 풀어져서 쭉 내려오다가 시험일이 합격되자마자 올라가는 이런 그래프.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렇게 공부할 겁니다. 앞으로. 지금 7월 달입니다. 2020년. 내년 2021년 3월 달이 시험이라고 봤을 때 불합격한 후에 공부 의욕이 감소합니다. 그리고 1년 정도 남았다는 안도감 때문에 공부량이 점점 줄어듭니다. 매너리즘과 함께. 그러다가 12월달 정도 되면 연도가 바뀌는 것을 자기가 인식하게 되고 시험이 실제로 치러진다는 게 얼마 안 남았다는 걸 알게 되고 딱 1월달을 기점으로 해서 공부량이 많아지게 되는 거죠. 그러다가 시험 직전이 최고조가 이르게 됩니다. 요 밑에 이 면적이 공부한 양입니다. 하지만 합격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공부할까요? 시험에 떨어졌지만 이미 여기서 차이가 납니다. 시작부터 지금 이만큼에 비교해서 요만큼 더 많이 공부를 하는 거죠. 더 타이트하게 공부를 한다는 겁니다. 똑같이 힘들지만 공부 강도는 시험이 끝나고도 강하게 유지를 하는 거죠. 이렇게 강하게 유지를 하다가 마찬가지로 2021년 내년도 1월달이 됐을 때 공고가 떴을 때 시험 공부량을 더 늘리는 겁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공부량은 시험 직전의 공부량은 비슷하지만 합격하는 사람, 오른쪽에 있는 사람은 훨씬 더 많은 기간 동안 강한 공부량을 소화해내기 때문에 전체 공부량은 이렇게 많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부터 마음을 다잡으셔서 오른쪽에 있는 이런 그래프처럼 공부를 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